자, 운동량과 충격량은 따지고 보면 물 one에서 제일 쉬운 역학 파트입니다. 역학 파트 통틀어서 제일 쉬워요. 근데 이거 이제 식유도 자체를 되게 간단하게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우리는 가속도를 중심으로
네,
첫날 배운 건 델타 T분의 델타 V 벡터였고요.
음, 네,
지난 첫날, 그러니까 지난주에서 이번 주 앞에까지 배운 개념은 M분의 F였죠.
네,
여기서 A만 싹 지우면 오늘 수업 내용이 출발입니다.
어,
응? 잘 봐봐. M 넘기고 델타 T 넘겨볼게요. <laughs> 자, M 델타 V 벡터는 F 델타 T예요. <laughs> 이런 건 처음 봤죠? <laughs> 어?
네,
자, 오늘 배울 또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네,
<laughs> 원래 이렇게 출발한 겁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운동량. P는 MV. 물체가 운동하고 있을 때 그 운동하고 있는 정도, 구체적인 물리량을 표시하는 거를 운동량이라고 하고요. 얘는 이거와 관련돼서 구체적으로 업적을 남긴 과학자가 없다 보니까 그냥 공식이 단위고 단위가 공식입니다. 그래서 단위가 뭐냐면 킬로그램 미터 per second예요. 음? 자, 그래서 봅시다. 자, 3kg짜리 물체가 2m per second로 운동하고 있어요. 현재 운동량은 얼마다?
6km,
그치, 6kg 미터 per second입니다.
미터.
그냥 이렇게만 할 줄 알면 돼요. 끝. 참 잘했어요. <laughs>
네,
자, 두 번째. 충격량, 임팩트라는 뜻에서 벡터 I고요.
음,
얘는 뭐냐면 물체가 받은 충격의 총량이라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물체에 힘이 가해지면 운동 상태가 변한다 그랬잖아.
네,
얼마만큼 변하는 데를 생각하려면 그 힘의 크기와 힘이 가해진 총 시간을 고려하게 돼.
음,
자, 그래서 기본 단위는 뭐가 된다?
턴,
뉴턴 second가 되는데, 자, 공식 잘 보세요. F는 그러니까 M A 델타 T죠.
MA. 네,
A 델타 T가 뭔데? 델타 V잖아.
아, 네,
M 델타 V 여기죠. 어? 델타 V라는 것은 V 마이너스 V0는
네.
MV 마이너스 MV0
음,
P 마이너스 P0는 델타 P네. 즉 충격량이라는 것 자체가 델타 P니까
네.
이 단위랑 이 단위랑 같은 단위란 소리예요.
음,
같은 단위라는 거는 내가 첫날에 스칼라 벡터 이야기할 때 이야기했죠. 이 둘을 뭐 해도 된다? 더하거나 빼도 됩니다. 어?
네.
그래서 우리 요거 잘 봐봐. 그래서 특히 I는 P-P0라는 요식 있잖아.
네.
이제 여기서 뽑아낸 거죠. 응?
음,
이 식을 좀 변형시키면 뭐가 된다? P는 P0 플러스 I가 되잖아.
네.
이거 우리가 아는 식입니다. 이거 우리 등가속도 직선운동 1번식이에요.
아,
여기에서 질량을 다 나누면 V는 V0 플러스 AT예요. <laughs>
아,
그지? <laughs> 어?
음,
어? 참고로 여기에 M, 여기에 M, 여기에 M 하면 V는 V0 플러스 AT로 갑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다라고 이해를 하면 돼요.
아,
<laughs> 아는 식이라는 거지.
네.
그리고 요 식을 내가 왜 적어줬냐? 이 식 개념 자체가 운동량 보존 법칙이야. <laughs> 다른 게 아니고 잘 봐봐. 그냥 1차원 기준. 어차피 우리는 물원이니까 물2가 되면 이게 2차원식이 되고 2차원이 되면 알까기가 됩니다.
네. 음,
알까기가 되고 당구 사구가 돼요. <laughs> 어?
네.
당구가 되는데 어차피 이제 물1은 1차원이니까 봐봐. M1이 V1으로 운동하고 있고 그 앞에 M2가 조금 느린 V2로 운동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된다?
V,
M1과 M2가 충돌하겠죠.
네.
자, 충돌을 하게 되면 작용 반작용이니까 얘한테 F라는 힘이 가해진다면
네.
얘는 당연히 힘을 반대로 받을 거고 작용 반작용이니까 얘한테 가해지는 힘은 마이너스 F겠지.
음,
그리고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공통적으로 힘을 주고받는 델타 T가 생길 거 아니야.
네,
그 충격을 받고 나서 일반적으로 결국 M1의 물체는 V1-의 운동을 할 것이고 M2는 V2-의 운동을 하겠죠.
음, 네,
자, 요거를 요렇게 나눠서 한번 볼게요. 응?
네,
자, M1 V1 마이너스 F 델타 T는 M1 V1 다시.
음,
자, 요게 사실 뭐다? P0고 얘가 I잖아.
네,
얘가 P.
음,
그럼 여기는 M2 V2고 여기는 플러스 F 델타 T죠. 왜? 여기는 방향이 반대고 여기는 방향이 같잖아.
네,
그리고 얘는 M2 V2 다시죠.
음,
정리하자면 어떻게 되는 거야? 자, M1 V1 마이너스 F 델타 T는 M1 V1 다시가 되는 거고 M2 V2 플러스 F 델타 T는 M2 V2 다시가 되잖아.
네, 음,
이 두 식을 변변 더해버리면
음,
M1 V1 플러스 M2 V2는 M1 V1 다시 플러스 M2 V2 다시, 즉 시그마 P0는 시그마 P가 되지.
네,
충돌 전 운동량의 합계와 충돌 후 운동량의 합계는 같다.
맞다.
그래서 운동량은 보존이 된다.
음,
근데 이제 요 부분이 이제 몇 가지 패턴으로 나올 수 있는 거지.
음,
식이 꼭 요렇게만 나온다는 법은 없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M1, M2가 한 덩어리로 묶어서 V로 운동한다면 식은
음, 음,
M1 플러스 M2의 V로 식이 나올 거고, 만약에 물체가 M1이 반대로 V1 다시로 튕기고 M2는 앞쪽으로 V2 다시 튕긴다면 여기선 조심해야 되는 게 항상 운동량은 벡터 개념이란 말이야.
네, 네, 음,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부호가 붙는다.
어,
그러니까 이때는 M2 V2 다시 마이너스 M1 V1 다시로 식이 바뀌겠지. 어쨌거나 요 뒷부분이 요런 이제 몇 가지 베리에이션에서 만들어지는데 궁극적으로는 이 소리죠. 벡터 개념으로 항상. 그래서 운동량은 보존이 된다는 게 운동량, 충격량의 일단 첫 번째 기본 개념이에요. 그지? 일단 요거 먼저 정리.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중요한 거는 충격력 개념과 관련해서 그래프 부분이거든요. 이제 그래프 해석이 이제 중요한데, 일단 충격력이라는 개념을 해석하기 위한 그래프 한 가지를 보겠습니다. 야, 중요한 건 충격력이라는 거는 자, 평균 힘이에요. 최대 힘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평균 힘에 대한 개념이고요. FT 그래프에서 실제로 물체의 힘이 가해지는 과정을 생각해 보면 이게 반듯하게 쫙 가해지면 계산이 참 편할 것 같은데 이렇게 가해져요. 표준 도수분포 그래프가 된단 말이야. 그런데 어쨌거나 이 그래프 넓이 자체가 뭐가 된다? 그렇죠. 충격량, 임팩트 크기가 돼요. 이 과정에서 이제 실질적인 예시, 이제 머릿속에 이제 딱 임팩트로 박아 놓을 수 있는 거. 수영장에 가면 뛰지 마시오라고 하죠. 그리고 다이빙을 금지시키죠. 왜 다이빙을 금지시키는지 아냐? 딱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배치기예요. 잘 봐봐. 다이빙을 성공하면, 점프를 해서 물에 다이빙을 성공하면 물에 닿았을 때부터 네 몸이 멈출 때까지 시간은 쭉 들어가서 멈추지. 쭉 들어가서 멈추니까 이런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쳐.
근데 다이빙을 처음에 겁먹고 몸을 과감하게 앞으로 제끼지 못하는 애들은 털퍼덕하고 끝나잖아.
어,
그럼 델타 T가 어떻다?
짧아요.
짧죠. 자, 여기서 핵심 문제는 델타 T는 짧아졌는데 점프를 해서 물에 닿는 순간에 얘가 가지는 속력은 같을 거 아니야.
네, 네,
질량이 같고 속력이 같으면 운동량은 같죠. 근데 걔가 멈춰야 되면 걔가 받아야 되는 충격량의 크기는 같다. 즉 이 그래프의 면적의 넓이는 어떻게 돼야 된다?
같아요.
자, 같은 면적을 그려야 되는데 밑에 시간이 짧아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돼?
위로 쭉,
아, 위로 쭉.
음,
근데 세로축의 그래프 뜻이 뭐다?
힘, 아, 힘이 커져요.
아. <laughs> 왜 다이빙을 금지시킬까?
같이,
아, <laughs> 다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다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다이빙 할 때, 예, 우린 이렇게 다이빙 하잖아.
네,
이제 군대 특수부대나 이런 애들 다이빙 할 때 보면 이래 들어가요, 이래. 손이 이래 잡고 이래 들어가죠.
음,
왜? 머리 이러고 들어가지. 이렇게 안 들어가지. 안면에 물 맞으면 가요, 정신.
아,
그리고 이제 영화나 이제 그 이제 첩보 영화 이런 거 보면 이제 졸라 높은 데서 물에 뛰어들어야 될 때 보면 총 같은 거 물에다가 바바바바바 가려 막 거품 일으켜 놓고 거기에 이래 들어가잖아.
네,
왜? 기포나 그런 것들을 만들어 놓으면 수면이 되게 충격을 흡수하기 좋게 말랑말랑해지는 것처럼 만들어 놓는 거야.
아, 다이빙 대 있는 데서 거품을, 음,
거품 풀어주는 것처럼. 안 그러면 수면이 진짜 딱딱한 콘크리트나 다름없는 거예요.
음,
거기 철퍼덕 해버리면 죽어.
음,
<laughs> 이때 사실 평균 힘, 이 넓이와 같은 평균 힘, 이 넓이와 같은 평균 힘이 충격력이 되는 거야.
음,
평균적인 힘. 그러면은 결국 이거지. 계란 같은 거 생각해봐봐. 아니면 물풍선 여름에 친구들하고 가지고 놀 때. 친구들이 던진 물풍선을 터트리지 않고 받는 방법. 아니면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 야구 좋아하니까 이제 한 번씩 캐쳐로서 공을 받을 때 빠르게 날라오는 공을 받을 때 빡 받으면 손 나가요. <laughs> 이게 메이저리그 포수들도 어떻게 받아? 이렇게 당기면서 받잖아. 왜 당기면서 받을까?
시간 늘림.
초등학교 때 피구할 때도 이렇게 했잖아.
네.
왜?
충격 시간.
결국 이 모든 게 충격 시간 늘리는 거예요. 점프해서 리바운드하고 착지할 때도 무릎 굽히면서 착지하잖아.
네.
나이키 에어 땡땡, 뭐 아디다스 울트라 부땡땡 이런 것들 다 푹신푹신하잖아.
네.
푹신해서 충격을 흡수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멈출 때까지 시간을 늘리니까 충격을 흡수하는 거야.
아,
푹신하다의 용도는 네가 멈출 때까지 시간을 늘려주는 효과인 거야.
음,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시간을 늘려주고 그때 흡수한 거를 탄성력으로 니한테 얼마나 효율적으로 돌려주느냐가 핵심인 거라고.
음,
그게 나이키 에어 땡땡이나 뭐 등등등 각종 충격 흡수 장치들의 cushioning이라는 게 다 그거인 거지.
음, 음,
그렇다고 너무 너무 물렁물렁하게 하면 평소에 서 있을 때 오히려 불편하거든.
네.
그러니까 적당한, 그게 충격력이란 말이야. 이해가 돼요?
네.
그러면 결국 우리가 이 그래프를 바탕으로 안전을 추구하는 방법은,
시간 일.
그러니까 일정한 충격량, 즉 델타 P에서 델타 T를 증가시킴으로써 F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안전을 추구하는 거죠.
음,
헬멧이라던가,
네.
그 쿠션이라던가,
음,
충격 방지 범퍼라던가, 자동차라던가.
음,
실제로 선생님이 대학생 때, 그 당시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많이 팔리던, 최근에 디자인을 정말 개판으로 만들면서 같은 디자인, 같은 차체를 쓰는 기아에게 가장 많이 팔리는 차의 그 퍼센테이지를 넘겨준 현대차의 모델이 소나타예요.
음,
그 전까지만 해도 소나타가 제일 많이 팔리던 차종이었어, 대한민국에서.
음,
지금은 그랜저라던가 이제 뭐 기아의 K5라던가 이제 다른 차종이 더 많이 팔리는데, 최근에 그놈이 이제 디자인이 그 메기처럼 뽑혀나온.
네.
<laughs> 자, 그때 소나타 CF가 뭐였냐면, TVCF가 소나타가 달려옵니다.
네.
반대편에서 독일의 아우디 A6가 달려와요. 차 두 대를 정면 충돌을 빵 시켜.
네.
그 가운데서 소나타는 멀쩡한 상태로 빵 밀고 들어가고 아우디는 앞에 엔진룸이 빡 찌그러지는 그걸 보여줘.
음,
내가 그거 보고 무슨 생각했는지 아냐? 와, 씨발, 소나타 타면 돼지겠구나, 야.
아, 충격 그대로 받아요.
왜? 그치. 소나타를 타고 벽에 때려박으면 저거는 범퍼카잖아.
네.
차가 안 찌그러지면 그 힘은 그대로 전달된다고.
음,
자, 너 범퍼카 탈 때 생각해봐봐. 범퍼카.
네.
놀이동산에 있는 거. 자, 차의 질량이 큰가요?
아니요.
속력은 빠른가요?
아니요.
자, 그렇게 빠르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은 그 차량으로 어쨌거나 최고 속력으로 속도를 붙인 뒤에 막 친구들과 교전 중인 친구 녀석이 옆구리를 들어봐주면 친구는 디스크가 걸리죠.
네.
<laughs> 허리가 <laughs> 맞지?
네.
근데 봐봐, 소나타는 무겁죠?
네.
빠르죠?
네.
그걸 네가 타고 있다고 교통사고를 나면?
죽어요.
<laughs> 안 찌그러지면 되지는 거야. <laughs> 이게 찌그러지면서 델타 T를 증가시켜주지 않으면 어떤 느낌이냐면 네가 농구를 하는데 점프를 해서 리바운드를 잡고 내려오는데 네 신발이 나막신인 거야.
음, 아,
아, 무릎과 도가니와 고관절을 작살나는 거죠, 이제.
네.
<laughs> 내 과학을 되게 좋아하던 공대생이던 인간 박재성 눈에 소나타 택시는 나막신 농구화로 보였던 거야. <laughs> 씨발 저걸 타면 돼지겠구나. <laughs> 그 뒤로 나 그 소나타 버전은 한 번도 안 탔습니다. <laughs>
너무 광고 잘못 만든 거 아니에요?
그치. 그때 생각에는 그거야. 소나타가 이만큼 튼튼하다. 우리는 독일차에게도 밀리지 않을 만큼 튼튼하다를 강조한 CF인데 과학을 아는 내 눈 입장에서는 씨발 저걸로 충격 흡수 하나도 안 되는 차다.
음,
원래 범퍼는 부서져야 충격 흡수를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알겠지?
네.
물론 요즘 현대차는 너무 잘 찌그러져서 문제긴 하지만.
음,
자, 그게 안전이에요. 적당히 찌그러지면서. 그 격투기 계열에서 낙법 치는 건 뭐냐면 대신 내가 때려서 충격을 만드니까 내 척추나 머리에 충격을 안 받겠다 하는 거죠.
아,
어차피 내가 땅에서 받아야 되는 충격량은 정해져 있잖아.
네.
그걸 내가 팔로 쳐서 충격을 만들어 버리면 충격량은 그만큼 상쇄했으니까 내 척추나 머리에 가해지는 충격은 덜 오는 거지.
음, 네. 네.
그러니까 팔 하나 다치지만 내 몸은 멀쩡하니까 일어나서 튈 수 있다가 낙법의 기본이라고.
음,
그래서 팔 때리는 거야. 팡. 머리가 쾅 안 찍히게 이게 핵심인 거야.
음,
머리도 팡 치잖아. 자, 요게 안전이에요.
네.
근데 이 안전과 정반대로 가는 개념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대포, 혹은 총, 그리고 스포츠에
음,
팔로스루. 배드민턴 칠 때 여기서 스매싱을 칠 땐 여기서 끝까지 스윙을 다 하지.
네. 네.
근데 배드민턴 스킬 중에 드랍 샷이라고 있거든.
아,
딱 해서 스매싱 때리는 척하면서 여기서 탁 끊어치면 어떻게 돼?
바로 밑에.
네트 딱 넘어져도 뚝 떨어지잖아.
네.
그게 뭐냐면 F는 일정한 상태인데 델타 T를 극도로 줄여버리는 거야.
음,
그러면은 이걸 하면 드랍 샷인 거야. 그러면 골프나 야구나 축구나 혹은 총이나 대포에서 총신, 총열을 최대한 길게 빼는 이유는 화약이 터졌잖아. 그럼 화약의 터진 힘으로 작용 반작용으로 포탄을 밀잖아. 이 포탄이 실제로 가속되는 구간은 총열 끝에서 튕겨나가는 순간 끝나는 거야.
음,
야구 선수들이 공을 때리잖아. 그럼 여기서 맞았다고 끝난 게 아닌 거지.
아니요.
그래서 야구 스윙을 어떻게 여기서 멈춰?
더,
끝까지 돌리죠. 골프들도. 여기서 치고 어떻게 끝까지 회전을 돌려주잖아. 왜? 0. 몇 초라도 0.0 몇 초라도 공의 힘을 조금이라도 더 실어서 밀어주고 싶은 거지.
음, 7, 음,
그럼 멀리 쏘고 싶으면은 총이나 대포의 포신을 길게 뽑는 거고, 축구도 공을 찰 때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발을 끝까지 들어올리고, 배드민턴도 배구도 끝까지 동작을 지속해 준 거죠.
길게,
이건 뭐다? F가 일정할 때 델타 T를 늘리면 결국 델타 P를 늘릴 수 있는 거지. 무기 계열에서는, 운동 계열에서는. 그러니까 결국 문제는 뭐냐면 이쪽 거냐 요쪽 거냐를 헷갈리지 않는 내용이 중요한 거.
네.
자, 그리고 그래프가 하나 더 있습니다. 무슨 그래프가 나오냐면 세로축이 힘이 아니라 운동량이 들어가는 그래프가 있어요.
음,
자, 세로축이 운동량,
네.
그러면 가로축이 시간이 되잖아.
네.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중요한 건 이거 기울기의 의미예요.
음,
세로축이 운동량, 가로축이 시간일 때 이 그래프의 기울기의 의미는 힘이죠.
힘,
요거 잘 이해할 수 있으면 뭐 이제 그래프 관련되는 문제 푸는데 별 지장은 없죠. 이게 이론 개념은 요게 다예요.
아까 말한 운동량과 충격량, 운동량 보존 문제. 그리고 운동량과 충격량에서 안전 관련 그래프. 충격량이 일정할 때 T를 증가시켜서 F를 감소시키는 거. 그럼 T를 짧게 줄이면 F가 커지겠지. 그러니까 우리가 물풍선 같은 거 받을 때 동작을 최대한 길게 멈출 때까지 시간을 길게 하면 안 터지게 받을 수 있는 거.
네.
그래서 실제로 뭐 그 긴급 탈출용 그 밑에 에어 쿠션 같은 경우는 떨어질 때 실제로는 공기가 빠지는 쿠션을 만들어 놓잖아.
어,
안 그러면 툭 <laughs> 튕겨 떨어져서 다칠 거 아니야.
음,
떨어질 때 훅 해야지.
음,
이해가 되죠? 그 다음에 대포나 총이나 팔로스루 같은 경우, 특히 대포 같은 경우 관이 길면 길수록 밀어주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더 멀리 날릴 수 있는 그런 운동량의 변화를 만들어줄 수 있는 거고, PT 그래프에서는 기울기가 F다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되고, 여기는 이해가 되죠?
네.
응. 그리고 운동량, 충격량에서는 나머지는 뭐 그렇게 크게 뭐 까다롭게 문제가 나올 거리는 많이 없습니다. 아, 대신에 우리가 이제 제일 많이 실수 나오는 포인트가 이거야. 벽에 공이 들어갈 때 예를 들어 8m/s로 들어가서 튕겨 나오는 공의 속도가 4m/s면 델타 V의 크기는 델타 V는 얼마가 될까요?
12.
12인 거지. 내가 그래서 벡터 개념에서 아이들이 은근히 자주 헷갈려 하는 부분이 이거야. 이거 분명히 요걸 플러스 8이라고 할 땐 요게 마이너스가 4가 돼서 실제 V 벡터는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죠.
음,
벡터 개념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지. 요것만 할 수 있으면 운동량과 충격량에서도 그렇게 크게 어렵거나 할 거리는 없습니다. 운동량과 충격량은 이렇게 내용 설명 자체가 짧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우리가 이야기하면 결론은 뭐다? 지금까지 한 거 첫날 첫 번째 내용이 SVA의 시간에 대한 개념을 배웠고, 두 번째 개념이 얘네들이 FM이 이렇게 연결된다는 거 배웠고, 그래서 가속도를 중심으로 운동량과 충격량까지 해서 역학의 힘 운동 파트가 된 겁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에너지 파트로 넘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정리.